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더블유 Madison의 chemistry 전공하고 있는 박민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 학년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대학원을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인데 최종적으로는 화이자에 들어가서 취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가한 기업 중에 피피디라는 기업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화학이랑 바, chem, chemistry 아닌 biochemistry 분야의 연구 쪽을 하는 기업인데 제일 눈에 띄, 띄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지원을 해보려고 합니다. 해당 기업에 또 충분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Career Fair를 통해서 처음 들어본 회사들에 대한 것도 많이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학생으로서 취업이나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없었는데 그런 거를 많이 실제로 체험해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 기업은 미국 내에서 이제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뭐 약간 수평적인 문화나 그 다음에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에서 역량을 더 많이 펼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 하는데 반면에 스타트업 기업에서는 자기가 마- 뭐 이- 인원이 분배가 좀 덜 돼 있다거나 그래서 업무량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피티나 씨피티 지원을 해주는 기업들도 있고 안 해주는 기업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 그러니까 저- 전체 다 지원을 잘 해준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그런 오피티 지원을 원하는 사람은 그런 기업을 갈 수 있다, 그런 기업에 지원을 해도 된다, 이런 정보를 알 수 있어서 확실히 편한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인터뷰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이제 졸업하고 대학원 지원도 해보고 취업도 같이 해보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